아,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된다. 왜 제기동은 지금 제기역 근처는 원래 있던 유덕화 백화점도 없어졌는데 왜 분당, 네? 네. 아, 있나요? 직접 한번 들을 수도 또 있는 것입니다. 옆에 궁시렁궁시렁 하는 것도 듣고요. 이 동네 요즘에 땅값이 너무 올라가지고. 여기는 서지 않고 천천히 이동하시면서 한 바퀴를 돌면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수업 때 말씀드렸다시피 1942년부터 원래 생긴 이 공소가 이제 정식 그 교구의 본당으로 인정을 받은 게 제기동 성당인데, 당시에는 이 자리에 있지는 않았고, 54년도부터 해서 여기를 짓기 시작해서 59년도에 다 짓고 이제 그 본당이 이쪽으로 옮겨왔다고 합니다. 둘러보시면 굉장히 그래도 시민들의 힘으로, 이 신자들의 힘으로 지었다고 보기에는, 전문가 없이 지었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워요. 네. 지금 이거는 여러분 보시는 거는 82년도에 다시 좀 그 보수공사를 좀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아마 그런 건축적인 빈틈은 그때 좀 메꿔지지 않았을까. 네, 여기는 전직 시장 시절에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이 되기도 했습니다. 서울 미래유산이라는 게 이제 뭐 뜻을 풀자면 지금 당장은 유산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, 문화재라고 하기도 그렇고 번호를 매기기 좀 그런데, 이거 분명히 100년을 바라보고 놔두면 이건 무조건 문화재급이다 해서 미리 미래의 유산으로 지정을 해놓고 좀 우리가 관심 갖고 돌보자. 그래서 시민들한테 그걸 또 이야기를 하면 이게 훼손되거나 또 다른 목적으로 쓰이거나 하는 걸 좀 막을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그런 뜻으로 해서 지정이 되는 건데, 여기는 뭐 진작부터 이 제도가 생기기 아주 초기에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이 돼서 지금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제기천을 이제 건너실 거예요. 네, 제기천을 건너서 지금부터 한방센터, 한방진흥센터까지를 쭉 걸으실 건데 좀 오래 걸립니다. 네. 서울 약령시는 저 경동시장을 등에 업고 여기가 하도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요즘도 보니까 1일 유동인구가 30만 명이라고 합니다. 네. 그러니까 그 정도의 유동인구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유동인구를 등에 업고 생긴 새로운 시장인데 90년대부터 시작을 해서 서울 약령시가 이제 개척이 됐고요. 경동시장은 60년대 이미 이제 탈황이 돼 있었고요. 요즘은 많이들 여기 오십니까?
굳이 안 오는 이유가 언제부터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굳이 한의원에 가지 않아도 사실은 약재를 어느 정도로 좀 사가지고 다려 먹는 풍습이 있었어요. 풍습이라고까지 할 필요도 없이 저희 어머니도 한 번씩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이제 딱 끊어지기 시작한 게 중국산 약재가 대거 들어오면서 이 동네가 굉장히 쇠퇴하게 됩니다. 중국산 약재에 대한 불신이 많다 보니까. 저번에도 제가 여기 한번 걸어보니까 다 국산이더라고요. 아예 그 올라온 지역까지 다 써있어. 충청도, 뭐 괴산, 뭐 이렇게 다 써있어요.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그 국산화에 다시 이제 성공을 하면서 다시 사람들이 좀 모이기 시작하는 그런 그림이더라고요.
음.
금방부터 멈춰서 보시면 쪼로록 이렇게 있는데 사실 뭐 성북동이나 종암동 쪽에서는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.
아, 음.
근데 여기 이제 신기한 것은 요 바로 반대편에 아주 작은 나홀로 아파트가 하나 있거든요.
음.
이제 저렇게 되겠지, 이 동네가 언젠가는. 근데 이 동네가 이렇게 좀 더딘 이유는 오늘 토요일이라서 지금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데 여기 이렇게 포장으로 덮어놓은 데 있잖아요. 셔터가 내려와 있는데 여기들이 다 식자재 창고들이에요.
아.
식자재 물류 창고들. 아주 조금 조금씩 그 도매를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뭐 백설 밀가루, 그다음 뭐 무슨 국간장 이런 거 실어가지고 다 나르시거든요. 한 방이냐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는 생각보다 오래됐습니다. 언제 됐을까요? 언제쯤일까요? 전쟁 이후? 해방 이후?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였어요.
맞아요.
그럼 우리가 지은 건 아니겠죠. 그래서 우리나라 이름으로 지은 최초의 아파트는 50년대에 따로 있지만 우리나라에 어쨌든 눈에 보이는 저거 뭐야? 아파트래 하는 게 처음에 사람들 눈에 딱 뜨인 것은 1930년. 우리한테 주려고가 아니고 자기들 살려고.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와서 지낼 공간, 네, 관사 형식으로 해서 아파트를 처음 짓게 되는데, 그 전까지 그렇다면 1920, 30년대에 우리는 사실 그 한옥들이 단층밖에 없었어요. 2층으로 못 짓게 돼 있죠. 아시다시피 절만 2층, 3층 이렇게 돼요. 그죠? 우리나라 다 단층인데 그 당시 일본이 와서 저런 양옥집들을, 저런 상가주택 같은 것들을 3층짜리, 4층짜리 짓기도 합니다. 심지어 그 안에는 엘리베이터도 있었어요. 예. 그래서 경성 거리에 뭐 모던보이 우리 얘기하는 그런 박태원이라든지 이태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소설 속에 보면 시 속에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리에서, 경성거리에서 이 고층 빌딩들 때문에 머리가 어지럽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. 그 당시 사람들한테 고층 빌딩이라는 게 한 4, 5층 정도 되면 머리 어지러워. 그래서 최초의 아파트는 어디에 있었겠다? 남촌에 있었겠죠. 남촌이 걔네들의 Japanese town이었습니다. 그 남촌이 어디라고요? 지금의 명동과 충무로 그 사이 길을 얘기합니다. 거기에 정확히 최초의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좀 잘 지어지고 사람들이 살기 좀 괜찮다 했기 때문에 그걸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짓는 게 1936년에, 그러니까 최초의 아파트는 이미 이제 없어졌어요. 철거되고 이제 다른 걸 바뀌었는데 지금도 놀랍게도 가셔서 1930년대 아파트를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충정로역에 충정아파트라고 있습니다. 네, 충정로역에 거기에 이제 딱 서가지고 연두색 건물을 한번, 초록색 건물을 한번 찾아보시면, 저게 바로, 네, 이게 36년도에 일본이 하나 더 지어놓은 반사 형식으로 지어놓은 최초의 아파트 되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세월이 흘러서요, 뭐 시민 아파트, 뭐 옥인 아파트, 무슨 반사 형식의 이제 아파트들이 지어지고, 71년도에 지어진, 네, 아파트 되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60년대, 70년대 또 되면 서울에 워낙에 이 인구가 과밀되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 요 한 동짜리로는 안 되겠다 해서 단지형의 아파트들이 만들어지는데, 그 최초의 아파트가 마포역과 공덕역 그 사이에 있는 지금의 삼성 아파트예요. 이미 이제 부서지고 새로 재개발이 된 상태고요. 지금 이거는 71년도 그대로입니다. 네, 그대로고 이쪽이 정남향이에요, 지금. 이걸 조금 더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저 뒤쪽으로 약간 비스듬히 가 있는 곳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기역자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남향을 보고 있는 집을 몇 개 더 만들어 놨어요. 네, 물론 거실 전체의 남향은 아니겠지만 지금 우리 여기서 헤어지는데요. 건너셔가지고 이 아파트 뒤쪽으로 저 청량교회 있죠. 청량교회 담벼락을 돌아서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한동안 가시다 보면 저 멀리 홍릉탕이라고 보여요. 거기가 부흥주택의 말하자면 viewpoint, 포토존 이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거기를 찾아가시는 게 이제 미션이 되시겠고, 거기 앞에 가셔서 사진도 또 남기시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후속 모임 때 다시 줌에서 뵙도록 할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